엄마가 지금 치즈를 꺼냈어요. 치즈를 먹어보자. 앉아서 먹어야지. 오, 도연스. 오야.
혼자 앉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앉아봐. 앉아봐.
앉아봐.
<laughs> 예, 앉아봐.
앉아봐, 앉아봐.
와, 치즈. 생애 첫 치즈예요. <laughs> 치즈 맛 어때? 치즈. 너무 큰 거 아니야?
얘 잘라 먹을 수 있어, 이제 이가 있어.
네가 있어서 뭐. 음, 오물오물오물. 어때? 치즈 맛 어때? 덩실덩실, 덩실덩실, 덩실덩실. 자, 치즈 한번 더 먹어보자. 치즈, 치즈다. 음냐, 음냐. 맛있어. 치즈, 치즈. 야, 도연아, 도연아, 도연아. 치즈 먹자. 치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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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 아이고, 치즈, 치즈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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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손가락 아파. 아, 아파, 아파. 저, 치즈. 음, 음, 네 거야 이제 이거. 너 거야 이제 치즈. 맛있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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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먹을까 치즈? 치즈 또 먹자. 치즈 유기농 치즈야. 유기농 치즈. 자, 으자. 맛있어? 맛있어? <laughs> 잘 먹네 아주.
여보, 이거 봐.